어?
니도 실해봐.
탈 건데
이거 가자.
<laughs>
나도 감.
뭐 어떻게 또 나갔어? 또 빠지하실 분 구하고 있어. 신규 플레이어 대화에.
전 첸지소가 제일 좋음.
여기서 누첸 해 그럼.
아, 제발 가로쉬 한 번만 주세요.
아, 님들 너무 웃기다 진짜.
우리 팀 앞으로 던질라고.
아, 너무 무서워 목 아파.
제발 가로쉬 한 번만 주세요.
챙체 타스 레오릭? 어?
어?
레오릭 두 개?
어?
어, 아우리엘 두 개?
우리
1페어인데?
아우리엘 두 개.
힐러? <laughs>
<laughs> 아우리엘 두 개, 레오릭 두 개?
딜 누가? 성체.
이걸 청소부를 안 끼네.
와, 이걸 청소부를 안 껴? 선 넘었지.
뭐야?
벽으로 막혀있는데 때려진다고 평타가?
응.
어?
우리 망령걸음으로 들어가서 때리면 된다니까?
그 벽이 뚫린다고?
난 탱커만 때려.
두두두둥.
님 레오릭 몇 판 해봄?
안에 보험 쓰고
조용히 하세요. 와, 이거 쓰라를 잡는다고?
그딴 개노잼 투사 안함.
우리 레오릭, 잠깐만, 우리 레오릭 두 개, 투성체 레오릭 가능한 거 아님?
어, 그러게.
빨리 들어가. 뭐해?
부활!
아, 왜 안 들어가?
가자, 성체 레오릭 하러.
저? 성체를 우리 각인데.
보호막들이.
성취까지 가?
<laughs> 언제까지 가?
컷!
제가 라크람 라클.
<laughs> 아니, 미니언이 안 오는데?
야, 얘 급변해!
<laughs> 옛날에.
<laughs> 야, 부활!
어? 이러면은
아니, 이제 보니 안 오는 두 명이었네?
저기도 투표하네. 아, 원표하네. 야, 미니언 나간다!
아, 화나네. 눈물 칼칼 희생작전.
방 알라니까 뭐
야, 일로 좀 위로 가야겠다, 난.
<laughs>
저희 웨이브가
7일도 있었으면 오졌을 텐데.
아니, 야, 얘네 레벨이 너무 많이 오르는데?
<laughs> 이게 뭐야? 얘는 왜 왔어?
아, 우리 라클 개 빨라, 근데.
끝이구로!
우리 라클만 하면 돼.
인정.
<laughs>
아, 이거 둘이 같이 죽어가지고, 따로따로 죽어서, 그거 아니니?
아니, 님들 왜 한 명씩 번갈아 가면서 지금 같이 치셈.
아, 그러고 싶은데 안 되는 걸 어떡해.
<laughs> 내가 여기서 한번 부활해야겠다.
오, 대박.
<laughs> 내가 여기서 한번 부활할게.
이걸 이긴다고?
부활해야 대충 감.
그 와중에 한타 이걸 이긴다고?
이기고 있는데?
아, 내가 맞을게!
이게 나야.
이 친구, 이 친구.
공속이 너무 느려.
님들 이거 보셈. 저 새로운 판다 영입했음.
오봉. 잡았다.
이 친구 뭐야?
어제
<laughs> 너가 지는 거 아니야, 그러다가?
이 친구 체력 봐라.
아니 이걸 이긴다고?
아니, 그 와중에 우리 3대5 이김.
내가 말 내리겠어.
쟤네 어떻게 이기고 있는 거야, 근데?
이게 나야.
정크랫이 캐리했는데? 그리고 나 캐스트 깼어.
<laughs>
<laughs>
어떻게 깼누.
아, 쟤 좀 당황하겠는데?
아.
너무 아파, 너무 아파, 너무 아파.
어?
오, 나이스.
아니, 여기서 어떻게.
나 뛰어들어.
<laughs> 개신기하네.
무슨
저기서
아니야, 쟤네 레벨
뭐삼?
아무리
9야.
그 다음에 이거다.
오케이.
어?
어? 또 넘겨.
우리 팀 뭐해?
<laughs>
아, 뭐야, 성체 깼어? 빨리 요새 깨.
그 다음 핵.
쟤네 라인 안 와서 딱 원벌레로 깨야 돼. <laughs> 라인 안 와서 딱 원벌레로 깨고 쟤네.
아니 먼저 해야 돼 저거.
진짜 존나
야, 빨리 부활시켜준다.
게이득 내가 부활시켜준다.
오케이.
나 미쳐봄.
끝났나봐.
아니, 레오릭 하나 더 바뀌는데 둘이서 하니까 다 먹네. 아, 개웃겨.
어? 어? 고치 바로 깨.
<laughs> 뭐야. 레벨 차나에는 잘 막네, 우리 팀.
사람도 없는데 잘 막어 우리. 정크랫 때문에. 뭐야 이거?
우리 되게 이기고 있는데?
아, 너무 웃겨.
이기겠는데?
묘실 찍으면 되지?
잡았다, 이거.
동욱이 그거 찍어도 될 것 같은데?
잡아.
뭐.
형 찍는 거 보고 찍으면 그거 찍어도 돼.
이속, 이속, 이속.
행진이 공성비 있음, 행진이.
호박때림. 호박때림.
아, 근데 어차피 다 부셨는데 묘실이 나을 것 같은데?
어?
그럼 열심히 하지 뭐.
나 궁 못 썼다.
다 부셨잖아.
공거 부시고 들어가면 돼.
아, 그래?
응.
응, 그러네.
안녕, 친구야. <laughs>
아니, 우리 딜교 이기고 있는데? 이기는 게 더 신기하네.
가자.
가자!
이제 핵 깨러 가는 거야?
아, 쟤네도 고치 두 개인데.
이러면.
<laughs> 아니, 고치 3명 3대 5면 고치 넣으면 1대 5 아니야?
<laughs>
왜 못 밀고 있는 거야?
싸워. 어?
아! 아깝다.
어?
아, 저기 있어야 미니언 있구나.
도도동.
우리 둘이 둥글게 둥글게 하고 있네.
응, 이제 안 못 가.
와, 얘 정크랫 됐다.
쓰랄 나올 때 맞춰가지고 공 떠놓으면 못 나오지 않나?
그렇지?
오케이, 아우, 알라 잡았다. 한 대만.
잡았어.
오호?
나이스. 보호막 드림.
<laughs> 뭐야, 이거.
안 나온대, 쓰랄?
이거 뭐 찍어야 돼, 뭐 찍어야 돼.
아무거나 찍어. 착취 찍자, 착취.
자동의 착취?
<laughs> 이 친구가 경험치 <laughs> 부활 빨리 시켜준다.
아, 아깝다.
이거 범위질에 스랄한테 때리셈. 그래야 흡혈 들어가. <clears throat>
이해했어.
이 친구.
<laughs>
가게 데스 보여달라고요? <laughs>
응, 씹었어.
오, 우리 루시우.
응, 넌 안 때려.
저기도 저기대로 바쁘고 여기도 여기대로 바빠. <laughs>
루시우 내가 왔어!
오케이.
개꿀.
안에 들어가도 체력 안 차거든요?
여기 있다.
<clears throat>
우린 체력 차거든요? <laughs> 잡았당.
우리 밀고 있는데? <laughs>
우리 이겨, 우리가.
이게 어떻게 된 일이니?
레전드인데, 이거?
얘네 건물 없어. 막 들어가.
아!
아, 뭐야, 이거 왜 없어?
가지마! <laughs> 가지마! <laughs> 이건 미스리 철퇴지?
어. 이거 잡으면서 밀면 된다 이제.
어, 갔다. 저건 못 살린다.
저거 뭔데 암?
아, 나도 갔다.
안 나와. 화났나봐.
영경 구해주고 싶은데? 아.
아니 나는 왜 대걸레 아님?
오, 나다이!
아, 그거 벌써? 안 돼!
안 돼. 아, 여기도 같이 죽으면은 빨리 동시에 부활한다.
아, 이거.
<coughs>
내가 다 막을게.
아니네.
춤이나 추셈.
<laughs> 도발은. 하나, 둘.
피해주고.
어?
하지만 일로 가면은 바로 살기.
아, 루시 오는데.
오! 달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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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달려.
어?
이거 실해봐.
탈 건 달려.
이거 가자.
<laughs>
<laughs>
나도 감.
어떻게 나갔어?
정글이 나가게 해줬어.
이거 깨야 돼, 깨야 돼.
아, 여기 뭐야, 왜 막혀있어?
이거 빨리, 빨리 깨.
야, 포토 온대. 빨리, 빨리 깨, 빨리 깨.
빨리 부숴, 빨리 부숴.
아.
오케이. 2렙차를 이기네.
이걸 이긴 게 신기한데, 나는.
나 왜 영웅캐 많이나 되냐? <laughs> 신기하네.
아, 우리 팀 뭐해?
아, 개웃겨.
MVP가 중요한 게 아니야. 게임을 이겼다는 게 중요한 거지.
아, 아, 너무 웃겨.